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등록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안철수, 김기현 의원이 보수의 심장인 대구를 찾았습니다. 나경원, 유승민 전 의원 불출마로 사실상 양강 구도에서 두 당권 주자의 결정은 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두 후보는 대구와의 인연을 강조하며 보수층의 표심을 자극했는데요. 가수 남진, 김연경 인증샷 논란 등으로 두 후보 간의 신경전도 한층 가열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재형 기자입니다.
최근 각종 여론조사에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안철수 의원은 대구 지역 당원들을 만나 보수층 공략에 나섰습니다. 자신이 내년 총선을 승리로 이끌 적임자이며 불출마 선언한 나경원 전 의원과의 연대를 시사하며 수도권 연대론에도 불을 지폈습니다.
그러니까 17석밖에 못 건져서 115석의 작은 정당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수도권에서 이길 것인가, 이제 그런 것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하실 겁니다.
경쟁 후보인 김기현 의원이 SNS에 남진, 김연경 사진을 게재해 논란이 인 것에 대해선 본인이 해명해야 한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당내 기반이 약하다는 공세는 일축했습니다. 당내 계파에서 자유로운 자신이 오히려 공정하고 실력 있는 공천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당대표에 당선되면 대거 낙하산 부대를 보내가지고 공천 파동을 일으킨 게 지금까지 여러 번에 걸쳐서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계파가 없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그런 짓을 하지 않을 겁니다.
대구 서문시장을 방문한 김기현 의원은 대구와의 인연을 내세우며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당대표가 되면 제일 우선 과제로 설정해서 빨리빨리 통과되고 그래서 대구 경북의 발전을 앞당길 수 있는 좋은 터전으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김 의원은 남진, 김연경 인증샷 논란과 관련해 유감을 표했고 나경원 의원 측과는 교감을 나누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쟁 후보이면서 최근 지지율이 오르고 있는 안철수 의원에 대해선 대립각을 세웠습니다.
안철수 후보께서는 자꾸 윤심팔이를 하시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당당하게 안철수의 상품으로 승부하시도록 하시죠. 뭐 자꾸 상대방 흠진되는 것만 하시는지, 언제까지 자꾸 이렇게 진흙탕 하실 것인지.
두 후보를 싸잡아 비판하는 목소리도 연이어 나왔습니다. 당권 주자인 황교안 전 대표는 경산을 찾아 안철수 의원을 둥지의 다른 알들을 쫓아버리고 자기가 차지하는 뻐꾸기에 비유했고 김기현 의원에 대해선 누군가에 기대려 한다고 쓴소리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도 자기 SNS에서 김연경, 남진 인증샷 논란을 두고 설전을 벌인 두 후보를 겨냥해 그런 유치함으로는 둘 다 당 대표감이 아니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경선은 컷오프 인원이 4명으로 확정된 가운데 내일 후보 등록을 시작으로 10일 본경선 진출자 확정, 합동연설회와 토론회 등이 줄줄이 예정돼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형입니다.